더 이상 갈팡질팡하지 마세요. 살기 좋은 집, 살고 싶은 집을 찾아드립니다. 오늘 매물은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 118동 고층 25평 B타입 매매가 10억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를 검색하시고 열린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 118동 고층 25평 B타입의 경우 매매가 10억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입주 가능하고 올 확장에 에어컨 2대가 설치되어 있고 남서향에 최고 전망 좋은 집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서울 핵심지 접근성이 우수하고 동북지역 상업의 중심지입니다. 미아 뉴타운 개발이 진행 중이고 도보권 내에 수많은 생활 인프라가 있으며 미아 사거리역 5분 거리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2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352세대로 구성되는데요. 2019년 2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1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미아초등학교와 송천초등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미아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8분 거리, 송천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6분 거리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 열린부동산을 찾아주세요.